내 앞머리가 왜 이렇게 짧아졌어? 혼자 자른 게 아니야?
안 잘랐어요. 쌤이 짧게 잘라주셨어요.
너가 말렸지, 자를 때.
조금만 올려 쳐달라 했는데 어차피 오래 못 올 거면 그냥 짧게 쳐 하고 <laughs> 눈썹 살짝 보이기까지 잘라주셨어요.
오늘은 섀도우 펌이긴 한데 컬을 조금 더 약간 살짝 더 세게 해서 스핀스왈로와 쉐도우펌 중간 어딘가 옆에 안 밀고 가위로 조금 최대한 길게 자른다. 그리고 옆에하고 뒤에 다 다운펌 누를 거야.
어, 이제 뭘 하는지를 다 들으면 시간이 좀 많이 잘.
응. 오늘 깜깜인가? 오늘 앞머리 쪽 여기를 조금 살짝 무겁게 자를 거야.
네. 네.
여기를 무겁게 잘라야지 앞머리 쪽에 갈라지는 느낌이 없어. 아, 머리가.
누가 그렇게 긁어요?
머리 말릴 때 우리 막 평소에 이렇게 막 말리는 거 말고 두피만 살짝씩만 말려준다고 생각하면 돼. 정말 좋은 거는 스핀스왈로 때처럼 안 말리는 게 제일 좋아. 근데 안 말리면 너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, 그치 그치?
그쵸. <laughs> 왜 이런 머리를 하면 항상 겨울이죠?
두피만 살짝만 말려줘. 운명이지?
아니,
이런 식으로 살짝씩만 말려줘.
예쁘긴 하네요.
못 봤으면 됐지.